산지직발송 충남 태안 햇 생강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충남 태안 이천이십일 년 햇 생강 판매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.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. 충남 태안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. 판매가격 일 킬로그램 당 육천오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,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산지직발송 충남 태안 이천이십일 년 햇 생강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